안녕하세요. 저는 육십 살 택시 운전을 하며 올해로 팔십 대신 홀어머니를 모시고 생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형 하나 남동생 하나 있는 둘째였는데 다른 형제들 다 가정 꾸리고 자기 짝 만나 토끼 같은 자식들 낳고 알콩달콩 살고 있을 때 저는 이상하게 아무리 노력을 해봐도 제 인연이 닿질 않더라고요. 사실 제가 스스로 볼 때는 택시 운전하면서 모아놓은 돈도 꽤 있었고 그럭저럭 생김새도 괜찮다 여겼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었나 봅니다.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여자는 저를 싫다 했고 막상 제가 싫은 여자는 저를 좋다고 하니 이런 악순환이 흐르면서 저는 나이만 먹어 결국 혼기를 놓치게 되었습니다. 제 어머니는 저더러 눈도 좀 낮추고 마음 착한 여자 만나 아무나 결혼하라 했지만 어디 사람 마음이 그런가요? 심지어 어머니께서는 제게 애원하며 외국인까지 닥치는 대로 소개해 주셨지만 결실이 이루어질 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평소에 친하게 지냈던 동료 기사 친구 아들이 안타깝게도 교통사고를 당해 저세상으로 갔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우연히 두어 번 정도 친구 아들을 본 적이 있었는데 괄괄한 성격의 친구와는 달리 워낙 심성이 여리고 소심했던 걸로 기억해요. 비극적인 소식에 동료들은 문상객으로 친구 아들이 안치되어 있다는 병원 장례식장을 찾았고 그곳에서 슬퍼하고 있는 친구 부부를 보았습니다. 친구는 동료들이 찾아온 것에 대해 고마워하며 눈물까지 훔치고는 어서 앉아라 안내해주더군요. 저는 조의금을 내고 고인의 명복을 빈 후 잠시 볼일이 급해져 화장실을 급히 다녀오겠다 했습니다. 그때 화장실 앞에서 한 여인이 검은색 상복 차림으로 급히 나오더라고요. 많이도 울었던지 눈이 빨갛게 부은 상태로 장례식장 안으로 가는 여자. 그때 전 무슨 생각이었던 건지 순간 그 여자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뭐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기분이라고나 해야 할까요? 무슨 운명의 장난 마냥 저도 모르게 화장실 가는 것도 잊은 채 그 여자를 쫓아갔어요. 그런데 친구가 앞에 나와 그 여자를 매섭게 쏘아보더군요. 무슨 놈의 화장실을 그렇게 줄기차게 쏘다니냐. 지 서방 잡아먹고 시부모 속 새까맣게 태우니 속이 후련하냐고 말을 하는데 아무래도 상복 입은 여자는 상치르고 있는 아들의 안사람 되는, 그러니까 친구의 며느리 되는 사람이었나 봅니다. 아무리 직설적인 성격으로 유명한 친구라 아들 잃은 슬픈 마음 충분히 이해하겠으나 냉정하게 얘기하면 아들이 신호 위반해서 교통사고로 운 나쁘게 저 세상 갔다는데 며느리가 대체 무슨 죄랍니까? 잘못했다고 죄인처럼 고개를 숙이던 며느리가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는데 어느새 자꾸만 제 눈이 며느리를 쫓고 있더군요. 제 스스로가 미쳤나 보다 했죠. 살면서 눈에 들어오는 여자 몇 없었는데 하필 친구 아들의 미망인이 절 사로잡다니요. 저는 감정을 애써 부정하며 바쁘다는 핑계로 도망치듯 나와버렸습니다. 아들을 잃은 후 다시 평범하게 근무하게 된 친구는 애써 아무렇지도 않은 척하며 일에 열중했습니다.
평소보다 더 농담도 하고 기운차게 행동하는 게 아무래도 아들을 잃은 슬픔을 잊으려고 더 그러는 것 같았어요. 전 자식이 없었지만 어쩐지 피붙이를 잃은 마음은 그 소중한 사람을 잃은 마음은 왠지 알 것 같았습니다. 저는 음료수를 친구에게 건넸습니다. 친구는 고맙다며 음료수를 꿀꺽꿀꺽 들이키며 고마워 아들 녀석은 제 운명이 그것밖에 안 되어 간 놈 어쩌겠어 생각하면 마음만 아프지. 이게 다 사람을 잘 들여야 하는 법이야. 며느리 하나 잘못 들어와서 집안에 불운을 몰고 왔으니 결혼한다 했을 때 말리지 못한 게 내 천추의 한이야 하며 감정이 올라왔는지 분을 토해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 아들하고 며느리하고는 작년쯤 결혼을 했는데 부모한테 버림받고 조모하고만 살아서 어두침침하고 우울한 게 썩 마음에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도 아들이 좋다길래 무작정 반대할 수 없어 결혼시켰지만 며느리가 들어오고 나서부터 집안에 불운이 시작됐다고 하네요. 사기를 당해 가세가 기울기 시작했고 아들마저 비명에 간 일이 있었으니 며느리를 보기 싫어 당장에 나가라 했는데도 갈 곳이 없어 붙어있다 하니 아주 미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날 밤 친구와 한잔을 하고는 집에다 데려다 주었습니다. 며느리가 나와 시아버지를 부축하는데 고주망태가 된 친구 녀석은 그 와중에도 재수없다며 며느리를 뿌리치고는 저반을 의지한 채 집안으로 들어가더군요. 데려다주며 부인이 되는 사람이 저희 바가탕 밥만 챙겨줘서 고맙다며 집에 드릴 건 없지만 마침 반찬을 많이 만들어놨으니 그거라도 좀 챙겨가시라고 했습니다. 저희는 그 애가 만든 건 안 먹거든요 라고 가시도 친 듯 말하니 뭐 제 딴엔 거절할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날 서글퍼 보이는 며느리의 인사를 받으며 덕분에 반찬 선물을 가지고 간 저는 다음 날 아침으로 어머니와 꽤 괜찮은 식사를 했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어디서 가져온 반찬이냐며 솜씨가 좋다고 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이런 요리 솜씨 좋은 여자를 며느리로 맞아봤으면 좋겠다. 언제까지 환갑받던 아들애미 식사나 차려야겠냐고 하시는데 저는 어머니께 늘 죄인인 아들이었습니다. 다음 날 출근하고 택시 영업을 하는데 길 가다가 우연히 며느리와 마주쳤습니다. 뭘 잔뜩 들고 가고 있더군요. 친구 부인은 다른 아들과 떡집을 운영하고 있었거든요. 그렇게 구박할 때는 언제고 가게 일은 써먹고 있었나 봅니다. 얼굴 한 번 봤다고 그새 반가운 마음도 들고 고맙다는 인사도 할 겸 택시를 세웠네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세요? 타세요. 제가 가는 데까지 모셔다 드릴게요. 라고 하니 괜찮다고 하는 며느리였지만 제가 여러 번 권유하니 마지못해 제 차에 오르며 짐을 실었습니다. 오늘따라 배달차가 고장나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라 걸어서 배달을 가는 길이라 하더군요.
그래서 이 무거운 떡을 어떻게 이고 지고 가냐는 말에 며느리는 멋쩍은 듯 아무 말 없었습니다. 저는 며느리에게 맛있었다며 어머니가 요리 솜씨 칭찬을 했다고 말해주니 참 좋아했습니다. 하며 말하기를 저희 남편도 제 요리 솜씨가 좋다고 칭찬을 하곤 했는데 부담스럽지 않으시다면 종종 놀러 오실 때 조금씩 반찬을 싸드려도 될까요? 라고 하는데 빈말이라도 참 고맙고 좋더라고요. 배달하는 곳은 금세 도착했고 며느리가 차에서 내리자 저는 생각했어요. 미쳤나 보다. 정신 차려야지. 다 늙어서 저렇게 새파란 여자한테 그것도 친구 며느리한테 이러면 안 되지. 하지만 이상하게 그 여자한테 자꾸 맘이 가는 건 잡기 힘들었습니다. 저는 이후로도 친구와 친하게 지내며 종종 집을 찾아 그 집 며느리를 보았고 언제나 며느리는 살가운 태도로 저를 시아버지 친구로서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 자주 들르며 며느리가 얼마나 시집에서 차가운 대접을 받고 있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은 친구 부인이 뭔가 잘못했는지 며느리를 야단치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친구에 이어 부인까지 잘못된 일에서만 야단을 치면 될 것을 항상 너 때문에 우리 아들을 잃었다. 보고 배워 잘한 게 없는 것이 구름만 몰고 다닌다며 온갖 욕설과 인신공격으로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때마다 제 마음이 얼마나 아프고 안타까운지요. 만약 저 여자가 우리 어머니 며느리였다면 저런 대접을 받고 살진 않았을 텐데. 며느리도 엄연히 남의 집 귀한 딸이건만 저렇게 하대하는 게 좋은 꼴은 아니더이다. 마침내 며느리도 참지 못하고 정 그렇게 제가 미우시면 제가 나가면 되신 거죠. 저 비록 대학은 못 갔지만 고등학교까지 할머니께 가정교육 잘 받고 남들만큼 잘 살았어요. 제발 절 키워주신 조부모님 욕까지는 하지 말아주세요. 남편 저 세상 간 거 저도 어머님만큼이나 가슴 아파요. 이젠 제발 그만하세요. 하며 결국 억울한 마음에 집을 뛰쳐나갔는데 친구 부부는 내쫓으면 속 시원하겠네. 아주 우리도 지겹다. 몹쓸 건나며 집안이 불운해진 것과 하필 며느리 시집올 시점이 우연히 맞물린 것뿐인데 대체 그가 궁합이랑 사주 하나 때문에 죄 없는 며느리를 언제까지 저렇게 대할 건지 너무나 답답하고 화까지 나더라고요. 마음 속였던 저는 며느리를 뒤쫓아가 보니 전봇대에 기대어 하염없이 울고 있었는데 어찌나 가슴이 아프던지요. 그런데 며느리가 이상했습니다. 한참이나 울어 지쳤는지 그대로 바닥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겠어요. 저는 놀란 마음에 얼른 며느리를 업고 병원으로 데려갔고 얼추 검사를 해보니 빈혈하다 영양실조라는데 온갖 못된 것들을 다 달고 구박까지 받으며 어찌 저리 살았을까 하는 안쓰러운 마음에 보호자를 자처하며 입원까지 시켜주었습니다. 그런데 의사 선생님께서 뭔가 검사 결과가 썩 개운치가 않았는지 조금 더 정밀 검사를 하자 했는데 마침 며느리는 눈을 뜨고서 몸을 일으키며 고개를 젓더군요.
전 괜찮아요. 검사할 돈도 없고요. 어차피 몸이 약해져서 그러니 식사 잘하면 금방 회복될 거예요. 지친 기색으로 말하면서 저를 붙들고 빨리 병원에서 나가고 싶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병원을 나간다 한들 몸도 약한 그녀가 갈 곳이 있나요? 저는 이참에 넌지시 얘기했네요. 혹시 갈 곳이 없으시다면 우리 집 오실래요? 저 어머니랑 같이 사는데 우리 집 방 남는 거 있고 갈 곳 없으시다면 거처 잡으실 때까지 그곳에서 머물러도 돼요. 라고 하니 며느리의 어이없고 기막힌 시선이 느껴지더라고요. 하기사 누가 봐도 이상한 상황이죠. 시아버지 친구가 갈 곳 없다고 받아준다 하니 이상하기도 하고 좀 꺼려지기도 하고 하여튼 그랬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며느리의 반응은 정말로 신세져도 될까요? 보증금은 없지만 제가 어떻게든 일을 구해서 방세는 꼬박꼬박 내도록 할게요. 저는 아직 제 눈물이 마르지도 않은 며느리가 얘기하니 울컥 감정이 올라왔고 괜찮다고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부터 며느리는 짐을 싸서 저희 집으로 들어왔고 어머니께는 따로 친구 며느리라고 안 한 채 방 남는 거 월세 줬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머니는 당황해하면서도 애써 묻진 않으시고 유심히 저와 그 여자를 보더군요. 어머니는 그 집 며느리에게 참 잘해주었습니다. 이것저것 챙겨주기도 하고 며느리가 뭐든 도와준다고 해도 물 한 방울 손에 못 묻히게 하며 손수 식사를 차려 해먹였습니다. 며느리가 밥 몇 술 드며 울더라고요. 누군가와 이렇게 같이 식사하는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집에서 누군가가 손수 차려준 음식을 먹는 건 할머니와 살았을 때 빼곤 없었거든요. 감사해요. 라고 흐느끼고 저희 어머니는 그런 며느리의 손을 따뜻하게 잡아주며 젊은 처자가 참 딱하네. 앞으로 우리가 잘 챙겨줄 테니 아무 걱정 말고 편안하게 있어요. 처음 볼 때부터 낯설지 않는 게 이상하게 난 그쪽한테 자꾸 마음이 가네요. 라며 잘 다독여 주었네요. 허나 며느리는 미안했는지 차마 그러질 못하고 장을 봐와 집안에 반찬이라도 좀 만들어놨습니다. 그 반찬을 먹은 제 어머니는 전에 가져왔던 반찬을 만든 주인을 알게 되었고 저희를 알게 모르게 밀어주며 제가 일찍 퇴근이라도 하는 날에는 본인이 할 일이 있다며 저와 며느리를 밖으로 내보냈네요. 어머님 덕분에 얼떨결에 같이 공원을 걷는다던가 두리번거리며 시간을 보내는 일이 많아졌고 그러면서 저는 점점 더 마음을 나누며 정이 쌓여갔습니다. 서로 웃는 날들이 많아졌고 남들이 보기 좋은 부녀라고 오지랖 넓은 얘기를 할 때면 저희라고 얘기하며 넌지시 제 팔짱을 끼기도 했답니다. 설레기도 하고 가슴 떨리기도 하고 이십여 년 넘게 차이는 그녀를 욕심내는 제가 도둑놈이었지만 좋아하는 감정을 숨기기가 어렵더라고요.
허나 전 용기가 없어 이런 좋은 관계마저 깨어질까봐 끝까지 그녀에게 먼저 손을 내미진 못했어요. 그런데 그때쯤 며느리는 가끔 복통을 호소하며 식은땀을 흘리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죄송한데 가방 안에 약이 있어요. 약 좀 주시겠어요? 라며 어디가 아픈지 자꾸 약을 먹었어요. 계속 소화가 안 된다며 배가 아프다는 며느리에게 병원을 가자 했지만 늘 이렇다고 소화제 먹으면 괜찮다고 했던 며느리. 복통으로 인해 식사를 못하게 되는 순간이 많아지자 그녀는 날로 야위어갔고 고통을 감내하며 어떻게든 그 약을 먹고 안정을 취했습니다. 저는 불현듯 소화제라고 먹는 약을 몰래 빼와 약국에 가서 그 약에 대해 물어봤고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그건 항암제였어요. 늘상 그녀가 소화제라고 둘러대며 먹었던 약은 바로 항암제였던 겁니다. 세상에 맙소사 항암제를 먹고 있었다니. 자신의 병에 대해 미리 알고 있었기 때문에 병원에서 정밀검사를 모두 다 거부했던 며느리. 자신의 병이 들킬세라 저와는 절대로 병원을 가지 않았던 거고요. 며느리의 기구하고 험한 팔자에 서글픔이 몰려오더라고요. 그런데 그놈의 시부모가 며느리가 어떻게 저희 집에 있는 건 알아냈는지 집 앞에서 한참 소동이 일어났는데 평소 보던 성격 좋은 친구네 부부의 모습 대신 독하고 악에 받친 상태로 쌍으로 며느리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며 괴롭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곁에서 아무리 말린다 한들 팔십 세 넘은 노인이 뭔 힘이 있겠습니까? 동네 사람들 강 건너 불구경만 하고 있는 상태에서 제가 멀리서 달려와 악착같이 붙어있는 악성 손길을 힘겹게 떼며 그만 좀 하라고 했고 친구는 저를 보자마자 눈이 뒤집혀 호들갑 해고는 멱살을 잡았습니다. 아주 천하에 못된 것들 어디 빌붙어 사나 싶었더니 우리 아들 간지 얼마나 됐다고 다 늙은 노인네를 그것도 어떻게 내 친구하고 붙어서 같이 살 수가 있냐. 너도 마찬가지야 이놈아. 너 내 아들 며느리인 줄 뻔히 알면서 감히 내 며느리와 같이 살림이라도 차리려고 우라질 놈 같으니 나 너희들 가만 안 둘 거야. 절대로 용서 못해. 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고 부인은 분이 안 풀렸는지 한 맺힌 상태로 또다시 며느리의 머리채를 잡고 흔들었습니다. 저는 참다 못해 온 힘을 다해 친구와 친구 부인을 며느리에게서 떼어내 그녀를 지키기 위해 몸으로 가로막고는 필사적으로 소리쳤네요. 제발 그만 좀 해. 이 여자 아파. 암이라더라. 니들이 얼마나 아들 문제로 이 여자한테 못할 짓을 많이 했으면 오죽하면 이 여자가 그 몹쓸 병에 걸려 힘들어했겠어. 도대체 언제까지 사람을 이렇게 괴롭힐 건데. 갈 데 없는 사람을 곁에 두고 그렇게 괴롭히더니 막상 집을 나가니까 쫓아와서 못살게 구는 건 대체 무슨 신보인데.
사람이 대체 어떻게 그래. 죽은 네 아들은 불쌍하지만 이미 하늘 날아갔고 산 사람이라도 살아야 하잖아. 언제까지 네 아들 먼저 간 걸 이 여자 탓으로 돌릴 거냐고 라고 절규했고 그 여자는 콧물을 흘리며 흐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친구 부부는 며느리가 암이라는 것에 잠시 벙쪄하더라고요. 뭐 하나라도 느끼는 게 있기를 바라며 이 여자 살려고 애썼는데 제발 친구가 더 이상 죄 없는 사람한테 못할 짓 하지 않길 바라며 죄짓지 않길 바라며 이 길 한 건데 그 심정을 이해하지 못했나 봅니다. 잘 됐네. 우리 아들 곁으로 가면 차라리 낫지. 우리 아들 홀려서 괴롭게 했는데 너 혼자서 행복하면 양심 없는 행동 아니냐. 그 심정을 이해하지 못했나 봅니다. 우리 아들은 차디찬 땅속에 있는데 너 혼자 등 따시고 배부르게 먹는 건 공평치가 않아. 라며 매몰차게 구는데 할 말이 없더군요. 때마침 주민이 부른 경찰차가 왔고 사건은 일단락되어 그나마 보호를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친구는 울컥하며 저희를 가리키고는 파렴치한 작자들이라며 제가 며느리하고 제가 친구인데 둘이 그렇고 그런 참으로 이치에 맞지 않는 관계가 아니냐며 억울한 듯 자초지종을 털어놓으며 얘기를 했습니다. 경찰은 얘기를 듣다 난감한 얼굴로 물론 나이 차이가 좀 그렇긴 하지만 도덕적으로도 솔직히 며느님 이제 혼자 계셨고 어르신 친구분이면 두 분이서 이루어져도 큰 문제는 없지 않나요? 이러시는 두 분이 제게는 이치에 맞지 않는 분들 같습니다만. 라고 하니 시부모는 기막혀 하면서도 막상 아무 말은 못했으나 그래도 억울했는지 제게는 이제 와서 남의 며느리 훔쳐간 놈이라고 운운하고선 제게 가만 안 두겠다고 협박성 말을 남기고 가버렸습니다. 저는 며느리를 데리고 병원으로 가려 했지만 다시 거부하더라고요. 그래도 가진 설득으로 데려가야만 했습니다. 부디 그녀가 세상에 남아있기를 간절하게 바라면서요. 그녀는 난소암 삼 기였습니다. 생존 확률은 오십 퍼센트 정도로 반반 상황이었지만 꼭 그녀를 살리고 싶었습니다. 저와 남녀로서 잘 되든 안 되든 문제를 떠나서 어쩐지 그녀를 살려야 할 만한 이유가 제게 있을 것 같았어요. 처음 그녀를 만났을 때부터 제게 주어진 과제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곁에서 그녀를 지켰네요. 가족도 아무도 없는 삼십 대 중반의 그 여자를 위해서 저도 어머니도 그녀를 품기로 했습니다. 처음으로 나 말고 누군가를 위해서 간호도 해보고 위로도 해주고 저의 진심에 그녀도 마음이 움직였는지 한평생 재수없고 불운하다는 소리만 달고 살아 남편이 가버린 후 단 한순간도 생에 미련이 없었는데 지금은 누군가에게 관심받고 사랑받는 존재라고 생각하니 자꾸만 이 세상을 보고 싶어져. 그래서 전 남편에게 더 미안해요. 이런 저라도 괜찮으시다면 그땐 아저씨와 어머님 모시면서 남은 일생을 함께 보내고 싶어요.
라며 제 어깨에 기대왔습니다. 저는 고맙다며 그녀에게 눈시울을 붉히고 제발 살아달라고 한 번만 그 누구도 아닌 스스로를 위해 삶을 선택해달라 말했죠. 저는 그녀의 빠른 회복을 위해 재산을 털어 그녀를 위한 치료비로 아낌없이 썼고 저희 어머니께서는 암에 좋다는 음식 다 구해서 먹이고 치료하며 하루하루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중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의사는 일단 수술이 잘 되었다며 말씀해 주셨고 난소암이 재발하는 암이라고 주기적으로 검사받으며 지금처럼 좋은 식사와 운동을 권유했고 그 여자는 마침내 귀한 목숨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저와 어머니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을 쏟으며 저희 가족과 새로운 삶을 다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저를 때론 남자로서 부모로서 오빠로서 의지하며 살아갔고 저는 껄끄러웠던 그녀의 추억이 담긴 동네를 이사간 후 이러쿵 저러쿵 뒷말이 듣기 싫어 그녀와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을 등진 채 타 동네에서 자리를 잡아 어머니를 모시고 전처럼 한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제 직업이 택시 운전기사인지라 어디든 가도 부담이 없다는 게 최대 장점이겠죠. 그녀가 완전히 몸이 나아진 뒤에는 그녀는 제 청혼을 웃으면서 받아주었습니다. 아내와 결혼하던 날 제 어머니께서 제일 좋아하셨고 비록 아내의 몸으로 인해 기다렸던 자식은 보기 힘들 테지만 지금이라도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 살아갈 수 있게 된 게 하루하루가 너무 기쁩니다. 그리 잘 살진 못해도 제 보물 같은 여자들인 어머니와 아내만 있으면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